아티스트 임영웅님의 콘서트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지금 포토존이 또 공개가 됐습니다. 같이 볼게요. 이런 상황. 다양하게 좀 우주를 지금 형상화시켰죠. 아티스트 임영웅님이 다양한 포즈를 또 취하고 있고요. 와, 추워 2023년도 써 있고요. 작업 중인 것도 있네요. 요거는 내일이면 오픈이 되겠죠. 와, 정말 엄청납니다. 또 굿즈 판매 줄이 길 것 같아 어떻게 하지라는 또 말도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김혜영 선생님이 또 이렇게 아티스트 임영웅을 깜짝 언급을 했습니다. 한 방송에서 언급을 했는데요. 이렇게 밥 먹는 자리에서 엠씨가 이야기를 해요. 선생님 이번에 영화 찍으신 거 임영웅 노래가 저희 영화 OST로 발탁이 됐습니다 라고 말을 해요. 그랬더니 임영웅 쌤이 오 합니다. 기사가 났으면서 보여드려요. 그러니까 이거는 좀 예전 영상인 것 같아요. 되게 좋아하십니다. 대박이다. 대박 이렇게 표현을 하시고요. 그리고 이제 영화 장면이 나오고 아티스트 임영웅 뮤직비디오가 나옵니다. 그것을 본 이제 엠씨들이 저 영화 되게 슬플 것 같아요. 남자 엠씨가 와 임영웅 씨라니 라고 이야기를 하고 현영님이 와 저 영화 되게 슬픈 것 같아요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위에 타이틀이 뭐냐면은 대한민국 최고 명품 여배우 김영옥 그녀의 마음을 위로해준 임영웅의 노래라고 나오고요. 소품 소개됩니다. 김영옥 쌤이 자작곡이고 모래알갱이다라고 딱 이야기를 해요. 근데 엠씨가 임영웅 씨도 선생님 나오시니까 좀 수락을 한 게 아닐까라고 이렇게 말을 해요. 근데 김영옥 쌤이 에이 그거는 모르겠고 일단은 영화를 보고 OST 제안을 수락했대라고 쫙 말을 해요. 그리고 그 점이 너무 감사하다라고 또 고마운 마음을 전하고요. 현영님은 또 말을 합니다. 근데 임영웅 씨도 엄청 영광일 것 같아요 라고 또 이렇게 말을 하고요. 사실 이제 선생님이 본인의 열렬한 팬이라고 하면은 김영웅 선생님이 아유 내가 임영웅 팬으로서 이렇게 임영웅이랑 어우러져서 뭔가 하려고 하고 이런 거 좀 민망하고 조심스러워 라면서 찐팬의 면모를 좀 과시합니다. 그 말을 듣던 이성미님이 또 싹 웃어요. 찐팬의 어떤 향기가 나죠. 이렇게 이게 지금 방송이거든요. 이렇게 방송에 나온 아티스트 임영웅 좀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융튜브가 돌아왔습니다. 요즘 갑자기 자주 찾아오죠. 영광이 그는 갔지만 가지 아니하였습니다. <laughs> 이런 타이틀입니다. 되게 재밌네요, 타이틀이. 군대 간 영광이 콘 앞두고 소식이 전해졌다라고 착 이야기를 해요.
이건 이제 콘서트 2022년도 건데 이제 이렇게 나오는 거는 조만간 영광이가 오는 거 아니냐, 이번 콘에 나오는 거 아니냐라고 또 기대감이 확 높아지고 있는 또 그런 상황이죠. 많은 분들이 지금 또 기다리고 있는 또 그런 상황이고요. 또 지금 이 사진 같은 경우도 팬이 직접 찍어온 이제 콘서트장의 분위기죠. 그리고 이제 25일 어제죠. 밤에 티조에서 아티스트 임영웅 특집을 또 방송을 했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제 같이 공유를 하고 챙겨보자 이런 상황이고요. 또 이제 올해도 아티스트 임영웅님이 아시아 아티스트 어워즈 AAA에 참석을 하게 됐죠. 필리핀에서 열린다고 합니다. 필리핀 아레나 감이 오시죠. 공연장이 굉장히 쾌적하고 라이브 하기에 굉장히 좋을 것이다 라고 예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임영웅님이 두 곡은 부르지 않을까요? 모래알갱이랑 Do or Die. 일단은 작년엔 같은 경우는 AAA 대상인 올해 스테이지 퍼퓰러스상, 또 핫트렌드상, DCM 인기상까지 4관왕을 차지했거든요. 올해도 좀 기대가 되는 상황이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해외에서 공연을 하다 보면은 임영웅님이 뭐 내년에는 당연히 이제 새로운 모습으로 해외 진출을 이제 야기를 하는 그런 노래를 갖고 나오겠지만 이미 북한이나 뭐 필리핀, 인도에서 아티스트 임영웅을 많이 알고 있죠. 이렇게 좀 아이돌들이 챙겨보는, 전 세계인들이 보는 이런 상식 참석을 좀 많이 해서 상도 많이 받고 멋지게 또 라이브도 하고 그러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아티스트 임영웅님이 멜론 또 85억 뷰 달성을 했습니다. 축하를 또 하고 있고요. 또 멜론 잭에서 이렇게 멜론 띵동 임영웅의 밀리언즈 앨범 상패가 도착했습니다. 상패는 아티스트에게 직접 전달됩니다 하고 이렇게 인증이 됐거든요. 보면은 신곡 들어가 있죠. 지금 세워놓고 찍었네요. 지금 SNS 또 올라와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빌보드 같은 경우는 또 엄청나죠. 신곡 Do or Die가 빌보드 South Korea Songs 차트에서 1위를 차지를 했습니다. 그리고 4위가 모래알갱이 차지했고요. 또 빌보드 글로벌 200이요. 미국 제외 차트 같은 경우도 신곡 Do or Die가 새로 들어왔거든요. 96위로 쏙 들어왔습니다. 또 이제 아이돌의 멤버 여위님이 팬들과 라방을 하면서 아티스트 임영웅을 언급을 했습니다. 이 노래를 몰랐는데 AAA에서 이제 같이 보다가 라이브를 들었대요. 진짜 깜짝 놀랐다고 합니다. 노래 너무 잘해서 기억나시죠? 찢었죠. 그래서 이제 그거를 보고서는 정말 좋은 노래다라고 또 이렇게 팬들과 한번 같이 들어볼 거라면서 또 공간을 좀 마련을 하는 그런 상황입니다. 저 아티스트 임영웅 뭐 라이브 하는 거 들으면은 정말 다 반할 만큼의 노래 실력이 또 있죠. 또 이거를 전달을 해드려야 되나 말아야 되나 좀 고민을 했는데 그냥 알고는 계셔야 되니까 또 이렇게 지금 이 황영웅 가수가 이제 컴백을 했는데 공식 석상에 뒤에 명칭이 들어왔거든요. 보면은요. 이름이 이제 영웅이기 때문에 이분도 히어로라고 쓴 것 같긴 한데 골든 히어로 썼네요. 뭐 황금 영웅이란 뜻이죠. 아래 배경은 황금 들어와 있고요. 뭐 그냥 그렇구나 하고 넘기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이제 아티스트 임영웅 올림픽 체조 경기장 이렇게 많이 지금 다녀오시는 그런 상황인데 이렇게 두 개 부착했다고 인증 사진을 올렸습니다. 대부분 하나만 하는데 임영웅 같은 경우는 이렇게 양쪽에 두 개를 하는구나 라고 또 이야기를 해요. 또 이제 임영웅이 멜론 밀리언즈 앨범 상패 Do or Die가 24시간 만에 169만 스트리밍을 달성을 했다라고 또 이렇게 상 받은 것도 반응이 굉장히 좋습니다. 간지난다, 대단하네, 뽀대난다, 활동 더 많이 했으면 좋겠어 이런 의견도 있어요. 이번에는 지난번에 비해서 많이 했죠. 하지만 이제 내년에 2집 나오면 더 많이 할 것으로 또 예상을 해볼 수가 있죠. 또 이제 일반인의 반응 좀 볼게요. 방금 임영웅 런던보이 처음 들어봤는데 왜 이렇게 좋니? 와, 엄마 때문에 임영웅 콘 티켓팅 해야 되는데 너무 귀찮다. 임영웅 노래는 애국가이다 <laughs> 이런 분도 있고요. 임영웅 나온산에 나오니 자막에 좀 암시가 된 것 같은데 이런 분도 있습니다. 나온산에는 나오기 힘들 것 같아요. 직공개를 해야 되기 때문에.